휴맥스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맥스는 디지털 셋톱박스를 제조, 판매, 수출하는 제조회사이죠. 차트를 보시게 되면 바로 저점인 4,800원에서 주가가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대한 신뢰도는 당연히 거래량이 되겠죠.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이 휴맥스도 지금 주가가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지금 볼 수 있습니다. 이 휴맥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에 이제 패턴을 보시게 되면 바로 이제 21선 부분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지금 확인할 수 있죠. 맨 처음에 이제 이 지지선, 21선 지지선이 강하고 그 다음 두 번째, 세 번째 갈수록 약해진다라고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되죠? 결국에 21선, 네 번째 21선에서 지금 지지를 못 받고 또다시 이탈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하지만 바로 아래 61선이 떡하니 버티고 있으면서 61선에 대한 지지를 행사하면서 주가가 또다시 반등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휴맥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제 올해 실적이 지금 좋아질 거라고 지금 이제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휴맥스 1분기 제품 출하량은 하락 중이지만 환율 효과로 이제 제품 믹스 개선으로 예상 이상의 실적을 기록하고 있고, 또한 올해 예상 연결 매출액은 7,500억에서 이제 8,000억 원, 영업이익은 340억에 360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지금 전망하고 있네요. 이 휴맥스에 대해서 추가적인 재무적인 부분이나 궁금하신 분들은 기업 정보 분석방으로 가셔서 추가적인 재무적인 부분 꼭 한번 체크하시고 투자에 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휴맥스 다시 한번 차트를 보겠는데요. 이 휴맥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61선에 강한 지지력을 받으면서 또다시 반등을 하는 모습이고, 또한 그러면서 갭상승으로 바로 이제 5일선까지 지금 돌파해버리는 갭으로 지금 돌파해버리는 모습이 지금 강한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지금 5% 이상 상승하는 모습이지만 아직까지 거래량이 지금 개선되고 있는 모습이 지금 보이지 않고 있네요. 이 휴맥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제 셋톱박스 이제 테마주에도 속해 있는데요. 바로 이제 제가 좀 전에 종목 분석한 바로 이제 셀런, 그리고 또는 이제 토필드 이런 종목군들이 있는데요. 같이 이런 테마주끼리 같이 이제 연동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셋톱박스인 이 휴맥스 지금 이 차트를 보시게 되면 바로 이제 61선에서 이제 반등으로 지금 이제 또다시 상승 모색하고 있고, 또한 지금 상승했을 시에는 이 12,000원, 12,000 부분에서 지금 어떻게 되죠? 바로 주가가 윗꼬리가 달리면서 밀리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 바로 이제 차트를 길게 놓고 보면은 전에 대한 전고점이고, 또한 전에 지지를 받던 라인이다라는 부분을 지금 확인할 수 있겠죠. 지지를 받던 라인인데 이 부분을 이탈하면서 주가가 이제 이 12,000 부분이 지금 저항선이다. 이 부분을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이 휴맥스를 지금 이 하층부에서 매수하신 분들께서는 일단 지금 이제 60일선에서 지금 지지를 받고 다시 반등하는 모습이 보이고, 또한 지금 뭐가 있죠? 바로 위에 이 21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12,000원 부근에 또한 매물이 있기 때문에 일단 반등 시에 이 부분에서 지금 비중 축소, 일단 수익 실현하시고, 또한 12,000 부근에서도 돌파하지 못하고 밀리는 모습이 나타난다면 일단 수익 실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지금 보시게 되면 61선에 강한 지력 행사하고 있기 때문에 61선까지는 홀딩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거 휴맥스 신규로 들어가실 분은 지금 신규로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이 61선에서 어떻게 됐죠? 바로 이제 강한 지력을 행사하고 있기 때문에 61선 부근에서 지금 양봉 흐름 시 신규 접근 가능하겠습니다. 휴맥스 종목 분석이었습니다. 검색창에서 증권정보 채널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국내 최대의 증권 카페로 오실 수 있겠습니다. 검색창에 증권정보 채널 검색을 해보시면 사이트가 하나 나오는데요. 증권정보 채널 이쪽에 클릭하시게 되면 국내 최대 증권 카페 100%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카페로 오실 수 있겠습니다. 좌측 게시판에 살펴보시게 되면 바로 고수대기 공부방 게시판이 있는데요. 이곳에는 초보 동영상 강의 그리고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으로 들어가 보시면 바로 이제 급등주의 10가지 전제 조건의 비밀, 그리고 주식으로 수익 내는 법 등 각종 기법에 관련된 강의가 아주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 많은 도움 될 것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또한 좌측에 보시면 UCC 도형 분석방이 있는데요. 바로 또한 이쪽에 들어가시면 회원님들이 장중에 의뢰하시는 각종 종목에 관해서 저희 운영진들이 UCC 종목 분석을 해서 올려드리고 있고요. 또한 좌측 게시판에 보시면 회원 주식 추천방이 있습니다. 이곳은 증권정보 채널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수많은 재야의 고수님들이 추천을 해주시는데 장중에 리딩 그리고 마지막에 AS까지 철저하게 해주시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될 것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증권 카페 증권정보 채널에서는 100% 무료 카페이고요. 여러분들이 정보를 얻으심에 있어서 전혀 부담감이 없으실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증권정보 채널에 오셔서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